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이 년 겨울. 본인은 시험기간이라는 핑계로 각종 인스턴트와 마라탕, 특히 마라탕에 빠져 허우적거렸고 겨울이라 춥다는 핑계로 식사 후 이불 속으로 다이브하는 생활을 반복한 결과 방학 동안 결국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어버렸다. 만나는 사람마다 나에게 살이 왜 이렇게 쪘냐 물었고 이월 말 나는 기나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. 약을 먹거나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요요를 불러올까 무서웠다. 그래서 나는 꽤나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했다. 개강을 한 후 점심에는 먹고 싶은 것을 먹었고 저녁에는 샐러드와 닭가슴살, 먹기 싫을 땐 키토 김밥을 먹었다. 그리고 운동은
얼굴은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 난. 살짝.
최종적으로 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고 이랬던 내가 이렇게 될 수 있었다.
데려가 별을 내려봐. 그대가 보이게 더 빛을 태워봐. 언젠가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 줄 거야. 내려봐. 그대가 보이게 더 빛을 태워봐. 언젠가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 줄 거야.
아직 목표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같은 옷을 입어도 다르게 보이는 요즘, 난 굉장히 내 삶에 만족감을 느꼈고 자신감도 올라가 사진도 많이 찍게 됐다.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노력해서 원하는 것을 가져보는 기분을 함께 느꼈으면 한다.